아, 우리 또 짬밥이 있잖아.
네, 그렇죠.
La drag queen.
자, 일단 하관이랑 보니까 일단 노래 잘하는 하관인데.
성별이 여자죠?
아니 아니 남자.
남잔가? 어?
Les drag queens, ils ont souvent, ils font souvent du karaoké, hein.
어, 입모양이 괜찮은데?
너무 어울리는데 음치가 근데. 아, 근데 고개 치는 요거 있지. 고개 딱 치는 거. 네. 요게 실력자인데?
아, 어렵다.
야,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실력자! 야, 실력자 음악인데? <laughs> 그지? 이거 실력자 음악이지?
아, 음치죠. 아, 음치죠.
아니 아니 지금 지금 이, 이 뉘앙스가
실력자 음악인데? 와, 오케이! 이거 봐.
Je vous ai dit.
광대와 하관이 남자야? 근데 여자야?
남자 드랙 퀸이니까 남자죠, 남자.
남자지? 그지? 남자지?
남자예요?
맞아, 맞아.
약간 그건가 보다. 파리넬리? 때려주세요. 아유,
호르몬아 올라라.
호르몬 낮은 사람, 호르몬 높은 사람.
하려고.
호르몬이 아, 저희 고르셨어요?
호르몬 낮은 사람도 맛있게. 예, 예, 예.
<laughs>
아하!
네, 이렇게 저희가 글로벌 미스터리 싱어분들을 만나봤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은 정답을 맞추셨나요?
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새롭게 시작하는 너목보 구에서는 더욱더 놀라운 반전과 재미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듣고 즐기고 마치고 너의목소리가보여 구와 함께 Have a good time!
타임!